자, 결투장 레전드 티어 갑니다. 현, 전체 랭킹 십이 등 구천삼백 점. 아, 이번 보겠습니다. 방덱. 아! 와, 일반 방덱인데 그냥? 야, 그냥 일반 방, 어, 나다 축복이네. 축복의 부활? 뭐 좀, 어, 바네사는 없네. 어, 어, <clears throat> 그럼 챈슬러? 챈슬러! 챈슬러 중날 두 번 부활하겠네, 개사기. 챈슬러가 왜 있어, 여기. 와, 오졌네. 자, 아일린. 와, 중날 보호막. 중날 보호막 두 개. 와, 중날에 이십 퍼센트 즉사, 이십 퍼센트 즉사도 좋아. 잘 터져. 음, 크리스. 자, 그리고 가파이크도 뭐, 치댐의 부활, 요런 식으로. 어, 뭐 대박이네요. 예. 장비요. 반반. 막막. 공격력. 자, 얘도 막막이네요. 네, 막기가. 와, 근데 요거 축복의 부활. 요거 대박이네. 막막. 막기 세팅 위주로 돼 있습니다. 펫은 루네. 역시. 막기 세팅에는 루가 잘 맞죠. 플스 일 번으로 하고 바로 가보자. 어, 당연하죠. 당연히 되지. 근데 디싹도 해. 나 인성 안 좋아서. 미리 얘기하지. 자, 바네사 덱이네. 부부 바네사. 챈슬러가 과연 뭘 할지. <laughs> 챈슬러가 뭘 할지 모르겠다. 가보자. 자, 정성석가. 코란즈 코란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멜키르 벌써 뭐 거의 뭐 난리 났고요. 크리스 벌써 한번 죽고. 크리스가 사 번 자리네. 굉장히 특이하네. 스파이크 오 번 자리. 네, 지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 감전 한 명 걸렸고. 지금 아일린 삼 무비 아니에요. 공격력 전장입니다. 어, 시가만이 반갑습니다. 그냥 뭐 무탑은 뭐, 음, 쓰라는 거지 뭐. 그렇지, 즉사로 일단 재미를 못 보고. 뭐야? 뭔데? 뭐야? 자, 그렇지. 부분은 잡아줍니다. 반격으로. 챈슬러 근데 뭐, 아니 앞쪽 두 명 개극혐이네. 자, 폭풍 이거 피 차는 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 폭풍도 그나마 안 맞았습니다. 이야, 역시 태호 잡는 거는 광희의 거 만한 게 없습니다. 어, 이따 봐요. 고맙습니다.
자, 일단 태오 잡았고 부부 잡았기 때문에 힘 좀 절반으로 빠지고, 자, 반해사도 뭐 상태상 걸려있기 때문에 힘도 전혀 못쓰고, 반사. 와, 이 덱 이반사네. 태오 잡으니까 바로 이반사로 변신. 가만히 있어도 게임 이기는 시나리오. 아, 진짜 챈슬러를 어떻게. 아, 스프리. 자, 반사 오지고. 질문 하나만 할게. 키리엘 무기 구 강인데 우망 팔인데 초들 누구 쓰냐고? 우마왕이 뭐지? 아, 철퇴. 우마왕 팔 강 씨. 철퇴하는 게 낫지 않나? 좀 고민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개, 와, 별로 어렵지 않게 이겼습니다. 진짜 상대편 육오 막 개센 조합인데도. 좋아, 한번 더 가보자. 팔 점 오르네. 자, 와, 세요. 와, 난리 났네. 개세네. 오십, 오십 태오 난리 나네. 자, 맥힐 없는 델론즈. 어, 개세네, 진짜. 저 근데 앞줄은 반피나 남았네. 자, 이거 무효화 제고 괜찮아요. 아, 그래요? 좀 고민되는데. 정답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우망 그 철퇴 뽑기에서 뭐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자, 뭐 상태 이상은 안 걸립니다. 무효화 제고 계속해서 해주고. 어. 자, 모래 열풍. 뭐야 이거. 개노딜. 자, 분노. 아, 이덱 씨. 아, 이덱 유튜브 올리면 난리 나겠는데. 챈슬러 또 난리 나겠는데. 아, 자, 챈슬러 각성기 쓸 수 있습니다. 내가 정이다. 개꿀. 자, 부부진 광기 상태였기 때문에 삼성감도 한 거예요. 이것도 너무 좋고. 챈슬러 스킬은 일 년 전에 몇 년 전에 나온 거야 얘. 스킬이 왜 이렇게 좋지? 어, 야, 죽추 반겨. 너무 꿀이고 부부 잡기에 거의 터진다고 봐야지. 십 강에서 속공집을 빼서 철퇴 구 강 할까? 뭔 말인지 모르겠다. 니 알아서 해라 그냥. 아우나 씨. 야, 태오 잡기, 챈슬러, 부부도 잡고 태오도 잡고. 자, 이제 반사 들어와요. 상대안에는 꿀입니다.
와, 그냥 말 그대로 방덱. 이게 진짜 말 그대로 방덱이지. 버티면서 이기는. 아, 상태상 걸어주고. 부부가 스킬 쓰면 크리스가 반격으로 그냥 죽추로 잡아버리고. 나타 챈슬러. 와, 대박이네. 자, 관에서 잡아줍니다. 네. 지금 스킬들이 다 뭐 쓸데기 없는 스킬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스킬 중에. 몰라 임마. 아, 나 오지게 계속 물어보네. 인성 오지게 하네. 어? 인성 나오게 하네 또. 아, 나 뭐 자꾸 물어보노. 니가 알아서 해라. 와, 나. 그렇지. 아, 이겼네. 어, 템플 길드였네. 어졌네. <laughs> 별풍전지 얼마나 됐다고. <laughs> 아, 좀 됐잖아. 그럼 이제 인성 다시 나와야지. 그 순결아님 그 인, 인트로 언제 주세요? 나 인트로 나중에 주세요. 예. 받을 건 또 받아야 되니까. 쓰래가지고 만들어주시면은 좋으면은 제가 또, 어, 한번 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자, 무효 제거. 자, 감전 일단 태오 감전 걸었는데 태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딜러인데 좋아. 어, 저 이거 어, 부활. 주신것만 영감 왜 이렇게 착하이구냐. <laughs> 착하네. 자, 상태상 배제거든요. 크리스가 조금만 해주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부부는 반격 한 방이에요, 어차피. 자, 부부 스킬 쓰는 게 오히려 좋아 지금. 자, 크리스 주기 전에 그 스킬들이 약간 중구난방으로 나가긴 하네. 망막 세팅 무에다가 아, 잠재 능력 좀 볼까? 이분 잠재 능력도 좀 하신 것 같은데 잠재도 한번 볼까? 잠재 안 봤네. 굉장히 간단하네. 자, 태오 죽으면 상대 위기입니다. 바로 요거 가요. 광희검. 아, 자, 부활. 자, 나타 축복인데 일단은 부활했고, 축복의 부활. 자, 태오 한번 더 잡아주고. 자, 부부 못 잡나?
어? 개위기. 이번 판 개위기다. 리얼 위기. 위기 위기. 자, 피 조금 채웠어 그래도. 자, 이거 크리스가 안 맞았네. 뭐야? 왜 안 맞지 자꾸? 사인기? 아까도 이랬는데. 사 번 자리 명당 자리네. 와, 사 번 자리 명당 자리네. 인정? 와, 야, 챈슬러랑 스파이크 피차고. 그냥 운이 좋아, 좋았던 거 아니가. <laughs> 자, 그렇지. 자, 얼음 깨기. 아, 저거 크리스가 저거 반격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크리스가 감정 걸려 있어가지고 못하고. 자, 광기 상태에서 삼 턴 넣어주고. 개위기. 위기는 계속된다. 개위기. 개위기. 빙결 걸어야 돼. 와, 근데 챈슬러 체력. 오, 좋다. 요거. 요것만 피하면은 멜키를 잡을 수 있습니다. 각성기로. 그렇지. 아, 마비! 야, 뭐야, 마비, 갑자기. 아, 마비 극혐이래. 자, 반사. 아, 자, 패시브 발동. 챈슬러 부활 있나? 부활 총 두 번 할 수 있거든요. 오, 오성으로. 자, 반사 들어옵니다, 상대. 태호 잡으면은 얘는 할 일 다 한 것 같은데. 네, 내강포 거기 보면 적혀있죠. 부활 있네. <laughs> 허씨. 야, 챈슬러. 자, 스파이크도 부활 하나 더 있고. 와, 아일린 저거 한 방에 털어버리네. 와, 아일린 부활 있네, 근데. 아. 네, 잘 싸웠는데. 자, 이 광기 일 턴도 계속해서 지금 짜증나고. 음, 아, 요거 아쉽게 졌네. 아, 이십오 점. 아, 이거 이겼어야 되는데. 아일린 육성 부활 하는 거 보고, 맞지? 전이 상실했다. 근데 부부가 너무 오래 살아남았어. 자, 그렇지. 이런 식으로 좀 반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상대가 상태 이상 다 자꾸 배제해버리네, 또. 또 정의구현해야 되는데. 자, 멜키르 감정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일. 자, 크리스는 나와서 평타를 못 쓰네.
야, 위기입니다. 또 개위기. 즉사 걸어야 돼요. 개위기. 즉사 가야 돼요, 즉사. 저 다 털어야 됩니다, 부부랑. 아, 이거 맞고 죽냐. 야, 크리스 스킬 안 쓰네. 와, 사 번 자리 개 명단 자리네. 안 맞네, 이거 자꾸. 뭐지? 자, 태호 잡아야 돼요. 다음 스킬 광휘검입니다. 아일린 잡았고. 뭐지? 아일린. 아, 이거. 와, 쿨좀 개꿀이네. 삼천삼백 원 몇 개 샀는데, 저는. 개위기. 아, 이렇게. 자, 각성기 다시 쓸 수 있죠, 상대. 크리스가 일을 안 하냐? 왜 스킬을 안 써요? 삼성가 데미지 개세고. 와, 아니 스킬을 안 써. 그래, 아니 부부를 진작 잡아야 되는데. 오, 자, 상대 정광석화 턴감, 강탈 턴감, 해방 턴감 세 개 있네. 자, 해방부터 뒷줄. 와, 이거 뒷줄로 오네. 개위기, 개위기, 감전에 화상, 감전. 아, 자, 이기려면 그냥 반사로 이겨야 되는데 이게 네, 안되죠. 정광석화 때문에. 아, 뭐 자꾸 진호 또. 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또 이 덱이네. 저 덱을 많이 하네. 레전드에서 아일린 공진하고 바네사 부부 테오 멜키르 우선피미야 스킬 안 쓴다고요? 상태이상 배제 정의구현 좀 해.
아, 쿨증. 자, 크리스가 해야 돼요. 뭐야. 자, 크리스가 해야 돼요. 크리스가. 근데 계속 죽네. 왜 그래, 무슨 소리야. 아, 너무 두드려 맞네. 벌써 역행하는 시간? 크리스 스킬 써야 돼. 안 쓰면 진다. 그렇지. 한 번 더 써야 돼요. 안 쓰면 진다. 오, 데미지 오졌고. 자, 바로 광휘검으로 태워 잡자. 와, 요거 뭐야? 와, 요거 구원의 일격 여기 사 번 자리 안 오네? 어? 뭐지? 개꿀팁은 세 번 연속인데? 허허, 이거 무빙이 눈치 깠습니다. 어, 사 번 자리 개꿀자리네. 눈치 깠어. 자, 반사. 이제 반사 이용할 수 있죠. 어, 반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못합니다. 예, 크리스 스킬 써야 돼요. 제발 스킬 좀 써라. 그렇지, 반격. 아, 이거 이겼네. 크리스 스킬 안 쓰면 못 이긴다. 무조건 쓰자. 뭐지? 권능인가? 와, 부활 두 번 더 있네요. 계속 켜. 와, 삼검전. 하지만 반사. 자, 정광석화 있으면 앞줄 털리는데, 앞줄 털리면 뒷줄 감전인데? 이거 뭐야?
어, 자, 빙결, 그렇지. 빙결 걸면 좋아. 터지면서 데미지 한번 더 들어가지. 어, 크리스 빨리. 이야, 이거 감전에 화상 설마 또? 와, 감전 다, 와, 씨. 아, 얼리한테 어떻게 치냐. 와, 씨. 어이없네.
Stop building these walls of concrete.
아,
We've got the world at our feet. Don't let go.
크리스가 스킬을 안 쓰면 져요. 무조건 써야 돼.
Make us strong.
아, 크리스 스킬 안 쓰면 졌다 생각해. 아, 답답하네.
We are forever and ever.
상대 유 오성이네. 오, 유 오성이네. 어, 저 펫뽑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갑자기 희망을 얻었어. 어, 유 오성도 괜찮네.
When it's you and I, make it all night.
아,
When it's you and
뭐 크리스 개고통 받네.
make it all night.
자, 이거 크리스. 자, 무인기. 와, 스킬 이제 쓰네, 진짜. 개답답하다. 아, 죽었네. 네? 그건 뭔데? 전화해야지. 뭐, 뭐 이상 문제가 있네, 세나 외적으로. 세나 외적인 건 잘 모르는데. 희망사. <laughs> 자, 반사, 반사로 이기자. 크리스 스킬 안 쓰니까 진짜 개답답하네. 또 들어 맞기만 하니까. 근데 스킬 타이밍도 잘 안 나와요. 자꾸 죽어서. 뻥. 자, 그래도 이겼네. 와, 카르마 육성. 자, 그래도 카르마는 혼자서 못합니다. 멜키르. 자, 반사 개꿀. 감전 됐네. 어, 뭔가 우리 상태 이상 확률만 좀 높았으면 좋겠다. 뭔가 감전이랑 즉사 요런 것들 좀만 더 잘 걸리면은 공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공공파 선풍 게이드. 자, 마무리하네. 그냥 삭제해서 다시 깔아야 된다고? 자, 막판 할게요, 막판. 점수를 뭐 잃은 건지 점수를 지금 본전인 건지 잘 모르겠네. 어, 점수 차이 너무 많이 난다. 어, 유오, 유오성 개 많은데? 야, 유오성 개 많아. 나 팩뽑기 안 해. 유오성 개 많네. 네, 카톡으로 주세요. 고맙습니다. 일단은 요거 이분 거 막판 해야 되겠다. 크리스 또 가만히 있네. 그렇지. 움직여 제발. 자, 크리스 좀 부활해서 평타 좀 치고 이래야 되는데. 스킬 타이밍. 무비 쓰는 게 남자다운 건 아니야. 어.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아, 크리스야. 오, 개세고. 와, 근데 크리스 없이도 이 정도인데 크리스 스킬 쓰면 그냥 닦는 거야. 아! 아, 침묵. 어, 자, 빙결 터지면서. 자, 크리스. 챈슬러는 진짜 단단하네. 아이고, 너무 두드려 맞습니다. 왔다, 강의검. 요것만 피해자. 요거 어차피 안 걸리잖아. 어? 자, 요거 개노딜 아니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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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태워 잡아. 자, 아직 정관석화 있고. 상대 각성기 안 쓰네. 자, 이러면 스파 각성기 쓸 수 있어요. 자, 반사 개꿀. 쟤 왜 각성기 안 끼냐, 개꿀.
아, 굉장히 특이하게 이기네. 아, 말 그대로 그냥 버티다가. 근데 아직 모릅니다. 또 아일린 있기 때문에. 자, 우리도 아일린 있고. 난동 난동. 자, 바로 정의 심판. 자, 광기 갖다 벗기고요. 어, 아일린 없네. 개꿀.
Everything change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챈슬러 굉장히 기본 방덱이죠. 챈슬러 방덱으로 와, 레전드에서 대박입니다. 안녕.